적을 발견했어. 너무 적을 발견했다.
배위야? 배위인가 보다. 배위인가 보다.
즉시 안전구역으로.
1대1. 아, 죄송해요.
됐어. 빨리 가서 회수해.
아, 뒤돌았구나. 어디지?
시드 설치 중.
나니?
쉴드가 드랍됐어. 빨리 가서 회수해. 밀리고 있어. 조심하는 게 좋겠어.
어디야?
자기장 센서 확인.
Surprise, motherfucker.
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.
어? 와. 저도 된다고? 편하게 하라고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편하게 못하겠어요. <laughs> 아니, 저도 된대. 전화도 되니까 편하게 하래.
주변을 지켜줘.
아니, 근데 위에를 뺏기면 안 되는구나.
쉴드가 설치되었어. 어서 가서 주변을 지켜. 여기 좀 봐.
아, 근데 너무 심각하다. 방금 전에 움직이는 애도 못 잡았어.
형아들 미안해.
괜찮아. 잘했어.
코앞에 움직이는 적도 못 때렸어.
잘했어, 잘했어.
뉴비 저거넛 한번 써볼래?
뉴비야, 저거너 써봐.
어, 미안. 나 뉴비라니까 이분은 뭐야? 진짜? 진짜 괜찮아? 아니. 나 저거노트 쓰라는데? 와, 뭐야? 뺏기지만 않으면 된다는데? 아, 뉴비한테 다 몰아줘도 되는 거야? 진짜지? 아, 나 쓴다? 나 쓴다? <laughs> 아, 미리 쓰라고? 알았어.
It's showtime!
아군 저거넛 일기 확인. 주변을 엄호해.
미리 쓰라니까 여기서 미리 쓰면 되는 거 같겠지?
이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. 탄환이 얼마 남지 않았어. 신중해야 해. 아군 저거넛은 이제 없어.
어, 잡았다.
밀리고 있어. 조심하는 게 좋겠어.
가.
적을 발견했다.
오이! 오이!
이 맛이지.
여기로 가야 해.
어디? 아, 나 붙어있으면 되나? 아, 여기 위치가 좋은 자리구나.
3, 2, 1.
와, 야, 오, 야. 여기 있던데?
적을 발견했다. 이런 트래킹 지원이 얼마 남지 않았어. 두 번씩이나 미션을 실패하다니.
<clears throat> 아, 이분들 웃긴 게 적군을 그냥 가지고 놀아. 그냥 이분들 그냥 일부러 지고 있어. 신기하네? 왜 일부러 지고 있지? 이게 가스탄인가?
적군 저거넛 1기 발견. 찾아서 처리해. 잘했어. 적군의 저거넛을 처리했어.
형! 형! 형!
자기장 센서 확인. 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. 아군 저거넛은 이제 없어.
와, 활 미쳤다. 와, 활 존나 활 미쳤다, 이거.
미션에 집중해. 적군 저거넛 1기 발견.
활 미쳤네?
찾아서 처리해.
와, 활 미쳤네? 와, 활 미쳤다. 나 왜 죽었니? 활 회도 맞으면 한 방이구나.
적을 발견했어. 자기장 센서 확인.
와, 두 명 붙어있어.
즉시 안전구역으로 이동해.
<laughs> 맛집이네? 맛집이네? <laughs> 아, 진짜 잘한다. 이분들하고는 적응 만나기 싫다.